오백삼 페이지 한번 보세요. 요거 얘기가 잠깐 쉬었다 하겠습니다. 페이지 오백삼 쪽에 보면은 동결심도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동결심도. 이 동결심도 또는 동결지수, 이게 똑같은, 음, 내용을 이제 읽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오백삼 쪽에 보시면요, 동결, 어, 심도 결정 방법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오백오 쪽에 보면 동결 지수에 대한 내용이 있고, 그 다음에 오백육 쪽에 보면은 Ice length frostive frost boil이라는 말이 있어요. 예. 이게 사실은, 어, 같은 맥락으로 여러분들 이제 공부를 하시면 되는 건데, 어, 동결 심도가 뭐냐? 두 번째, 동결 지수가 뭐냐? 세 번째, 동결 심도 계산 방법이 뭐가 있냐? 그죠? 동결 심도 정의가 뭡니까? 응? 흙이 동결되는 뭐예요? 깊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걸 갖다 우리가 동결지수라고 해요. 그 다음에 여기는요, 도, 시, 데이고요. 여기는 기간입니다. 그래서 이걸 갖다 우리가 F라는데 동결 깊이를 어떻게 계산하냐? Z는 equal C 루트 F로 계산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F가, 어, 동결 지수예요. 그래서 이걸 갖다 우리가 freezing index라고 합니다. 어, freezing index라고 해요. 그래서 그 동결 지수가, 어, 뭐라고 되냐면요, 정의가 일평균 기온이, 그죠? 오백삼 쪽에 보시면은 일평, 이 동결 기간 동안 일평균 기온을 적산하여 적산 기온의 최대치와 적산 기온의 최대치와 최소치의 차, 요걸 갖다가 적산, 어, 기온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요걸 갖다가 최대치라고 하고요. 여기가 최소치예요. 요 자리가 최소치야.
그래서 요 plot 한 자리가 적산 온도인데요. 어, 거기에 보면은 제로에서부터, 그죠? 예, 마이너스 칠백, 마이너스 칠백, 일평균 기온의 누계치, 그죠? 그래서 일월, 이월, 삼월, 사월 이래가지고 이렇게 되는데 요 자리가 몇 월이에요? 맨 끝에 자리가 이월, 삼월, 한 이월 정도 되고요. 근데 이쪽으로 가지고 삼월 되면 녹는 거예요, 이제. 그죠? 그래가지고 여기 자리가 보통 한 마이너스 한 칠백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후에 자리가 마이너스 한 백 정도 되네. 어, 영 도 되죠? 마이너스 영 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동결 지수란 거는 적산 기온의, 보세요. 적산 기온의 최대치와 최소치의 차이요. 예, 적산 기온의 최대치와 최소치의 차. 요걸 갖다 그냥 외우려고 이게 골치 아프거든요. 예, 요 그림을 보시면 돼요. 요렇게. 여기, 여기서까지가 어는 기간이죠. 예? 여기서까지가 어는 기간이고, 여기서 녹는 기간입니다. 그래서 이 자리가 어는 기간이고요. 어는 기간이야. 동결되는 기간이고, 이 자리가 쉽게 얘기하면 녹는 기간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 frost boil이라는 거예요. 이 기간이 frost boil 기간이야. 얼었던 게 녹아. 어. 그래가지고 지반이 연약해지는 현상. 내가 이걸 연화현상이라고요. 어? 그 다음에 frost heave, 동결 융기, frost boil, 그죠? 그래서 적산 기온의 최대치와 최소치의 차. 여기가 도시대이다. 그럼 도시대의, 도시대의 어, 최대치와 뭐 최소치의 차다. 어. 요걸 가지고 우리가 뭐라 하냐면 적산기온의 최대치와 최소치 차를 동결지수라고 한다. 동결지수란 이것이다. 동결심도란 거는 동결되는 깊이를 얘기하는 거다. 그래서 Z는 equal C 루트 F로 계산한다. 예, 그래서 요 C가 햇볕이 많이 들 때는 얼마로 하느냐. 햇볕이 많이 들어. 항상 일 년 내내 햇볕이 잘 드는 자리야. 삼월 쓰는 거예요. 이거 무조건 정해진 숫자, 숫자거든요. 그 다음에 일 년 내내 강원도 가면요. 일 년 내내 햇빛을 못, 못 보는 구간이 있어. 강원도 산골짜기 가면. 그럴 때 요 값을 오로를 쓰는 거예요. 계산할 때. 그 다음에 요 freezing index라고 하는 요 값은요. 기상청에서 나온 거지 내가 마음대로 조정하는 게 아니야. 그래서 요걸 계산을 이제 하는 겁니다. 그래서 동결 깊이가 일 미터냐, 뭐 팔십 점이냐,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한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오백삼 쪽에 여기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동결 심도를 결정하는 방법은 첫째, 둘째, 셋째, 이거 세 가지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동결 지수를 구하는 방법이 있고, 실측으로 하는 방법이 있고요. 동결 지수를 가지고 구하는 지수로 구하는 방법이 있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실제로 측량하는 거예요. 실측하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 뭐가 있어요? 네? 그 다음에 보정 동결 지수에 의한 방법이 있어요.
보정 동결지수에 의한 방법이 있다. 이거는 온도계로다 측정하는 거예요. 이거는 Z는 이꼬로 C 루트 F로 계산한다는 얘기야. 그죠? 그 다음에 이거 결과 이용 어디다 쓰냐? 여기서 얘기하는 동결심도, 동결지수 이런 걸 갖다 왜 괜히 맥없이 하느냐? 예, 포장 두께 산정이나, 그죠? 우리가 포장의 두께를 산정할 때, 그 다음에 지하 매설관의, 지하 매설관의 설치 깊이를 결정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얕은 기초 있어요. 얕은 기초의 설치 깊이를 산정하는 데 써먹는다. 무슨 얘기냐면요. 이럴 때 그림을 그리는 겁니다. 여기다 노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노상이 있고요. 그 다음에 보조기층이 있고, 그 다음에 기층이 있고, 그 다음에 표층이 있는 거예요. 대구지방이야. <clears throat> 그러면요. <clears throat> 동결심도를 계산해 보니까 Z는 이퀄 C 루트 F가 <clears throat> 일 미터다 만약에. 여기서부터 표층에서부터 일 미터 안에 들어가면 언다. 그죠? 예, 그럴 때 이 포장 두께를 어떻게 할 거냐. 이 노상 부분에다가, 노상을 우리가 일 미터로 시공하거든요. 여기서까지에다가 노상 부분에 얼으면 안 되니까 여기에다가 삼십 전 내지 사십 전에 동상방지 차단책을 두는 거예요. 어떨 때 이 미터 두는 데 있습니다. 지하 매설관은 어떻게 했냐? 요, 이거 지하 매설관에 대해서 이렇게 있어요. 지표면이 이렇게 있으면요. 여기다 내가 유피브이씨 파이프를 하나 묻어야 돼. 유피브이씨 파이프를 어, 다이아 만약에 백오십 밀리미터짜리 똥 파이프를 묶겠다. 그래서 sanitary 파이프를 묶겠다. 그랬을 때 <clears throat> 동결 심도가 만약에 Z는 이꼬로 C 루트 F를 가지고 이게 만약에 약 일 미터다. 그러면요. 이 두께를 일 미터 아래로 설치해야 돼요. 네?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안 그러면 이게 동파나잖아요. 그지? 그래서 동파를 방지하기 위해서 동파, 아, 방지 목적으로 우리가 일 미터 아래다. 근데 얕은 기초의 설치 깊이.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내가 다가구 주택을 하나 줘야 돼. 예. 그래서 여기다가 얕은 기초로 다 이만큼 얕은 기초로 하는 거야. 음. 그죠?
근데 만약에 이게 얼어. 예. 근데 여기서 Z는 이꼬로 C 루트 F. 그래가지고 충주에다가 내가 다가구를 하나 짓겠다. 예. 그러면요, 요 기초를 우리가 만들 때, 그렇죠? 예. 내가 만약에 여기다 이런 식으로 곡물을 묻겠다. 그러면 일 미터 밑에다가 이걸 묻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 하지 마라. 그래서 여기다 집을 이렇게 올려놓는다. 기둥 이렇게. 그래서 이게 만약에 얕은 기초다. 그럼 모든 것은 동결 깊이 아래로 들어가게 이렇게 하는 겁니다. 특히 요거, 요, 요. 우리 요거 invert elevation이라고 그러죠. Invert elevation 이렇게 딱 표시해서. 이렇게 괜히 맥없이 동결심도를 계산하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사실은 여러분들 동결 지수에 대한 설명을 해도 이렇게 설명해야 되고요. 동결 심도를 계산, 어, 설명을 해도 이 그림을 그려야 됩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요 그림이 중요한 거예요. 이런 거 아주 심플하니까 한 페이지짜리입니다. 예, 저런 거 뭐 두 페이지 넘어가고 그림을 만약에 크게 그렸다면 두 페이지가 되겠지만, 그래서 오백오 페이지는 현장에서 결과 이용 얘기할 때 이렇게 이제 강의가 필요한 건 이런 것 때문에 필요한 겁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오백오 쪽에 있는 것처럼 대종 삼 번의 현장에서 동결심도, 만약에 문제를 낸 놈이 어, 현장에서, 현장에서 만약에 동결심도가 났다면 동결심도 결과 이용, 만약에 동결지수가 났다면 동결지수에 대한 결과 이용, 이렇게 쓰는 게 답이에요. 네? 그래서 이 동결심도 계산 방법 나면은 너무 장황하게 벌리지 말고 이렇게 딱 가면 되는 거예요. 그죠? 여기다 대고 동결심도 동결지수라는데 여기다 그 동상방지용법이 치차단이에요. 물론 이런 걸 쓰겠다. 그럼 결론에서 살짝 써주는 건 괜찮아요. 이건 너무 장황하게 벌려도 초점이 좀 어긋나죠. 예, 그래서 이런 거 아주 순수 용어입니다. 이런 거예요. 동결심도, 동결지수 이런 거 아주 순수 용어니까 간단하게 이해하시면 이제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실측에 의한 방법이란 거는, 그죠? 예, 온도계에다 직접, 예, 온도를 측정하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오백사 쪽, 오백오 쪽. <clears throat> 이건 페이지 오백사 쪽에는 동결지수라고, 어, 돼 있고, 그죠? 이론과 실제 오백사 쪽에는 동결지수, 오백삼 쪽에는 동결심도라고 돼 있지만 이걸 별도로 설명할 수 있는 게 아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동결심도란 거는 말 그대로 흙이 동결되는 깊이, 그 다음에 동결지수란 거는 적산기온의 최대치와 최소치의 차, 여기서 여기까지를 우리가 동결지수라고 한다. 그렇죠? 예, 적산은 이게 동, 적산 온도거든요. 적산 온도 도시대이, 여기가 도시대이, 여기는 기간이에요. 그래서 겨울, 봄, 가을 이렇게 들어가는 거는.
그래서 요런 똥덩어리, 이런 아주 심플한 거, 뭐 boiling, cubic sand, 뭐 침윤선, 동결지수 이런 얄궂은 거는 백 개라도 예, 백 쪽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죠? 그래서 용어를 여러분들이 스트레스를 안 받으려면요, 용어를 빨리 때려보셔야 돼요. 용어를. 그래서 오백육 쪽에 있는 요 ice length, frost heave, frost boil은 내가 수없이 동영상에다 많이 올려줍니다. 그리고 음, 그 다음에 이제 그 뒤에 가면은 그 현장에 가는데요. 오백십일 쪽에 보면 sounding이라는 문제가 있습니다. Sounding, sounding. 예. 현장 원위치 시험을 sounding이라고 하거든요. 예, 그래서 표준간입 시험이 대표적인 sounding의 하나입니다. 오백십일 쪽에 sounding이라는 게 있어요. 이 sounding을 우리말로 바꾸면 조사에서 현장 원위치 시험을 sounding이라고 해요. 예? 현장에 가서 직접 흙의 전단 강도를 측정하는 시험을 우리가 sounding이라고 한다는 얘기예요. 이게 오십칠 회 때 일 교시 용어에 나왔었습니다. Sounding 이래가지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sounding이라는 게 뭐냐? 현장 원위치 시험이다. 그럼 sounding의 대표적인 게 뭐냐? 그러면 표준간입 시험이 sounding 중에서 하나다. 이걸 염두에 두시고, 어, sounding 그러면 아, 이 자식이 에스피티 에너지 쓰는 거구나. 이걸 알고 계시라는 얘기예요. 예, 오백십일 쪽에 대괄호에다가 sounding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것이 에스피티 에너지다. 이 말을 써놓으세요. 예? Sounding이 느닷없이 시험지에 났을 때 여기 있는 걸 갖다 다 갖다가 그냥 뭐 설명을 끝내주게 한다는 건 여러분들 쉽지가 않고 이건 날 확률이 거의 없어요. 이런 거 나누는 거 패 죽여야 돼요. 나도 안 써도 된다. <laughs> 그런 데는 전혀 지장 없으니까. 그런데 sounding이 고를 게 없다. 근데 sounding이 났다. 그럼 뭘 쓰는 게 답이라고요? 에스피티 에너지 쓰는 게 답입니다. 그리고 오백십일 쪽에서 또 그 뒤에 있는 건 제가 잠깐 쉬었다 들어와서 어, 얘기를 할게요. 그래서 그 용어는 여러분들이 어느 문제를 잘해야 된다 그랬어요? 용어 문제는. 용어 문제가 어디에 개수가 많습니까? 예? 공구리가 지랄하게 개수가 많아요. 예, 공구리가 보통 다섯 개 내에서 일곱 개, 많이 나올 때는. 매번 시험 보러 가면요, 공구리 문제가 다섯 개에서 일곱 개 나오고요. 그 다음에 토공에 있는 문제가 하여튼 나중에 일 교시 용어에서는 일 교시 용어에서 다섯 개, 토공에서 보통 두세 개 나요. 예, 그러면 일곱 개 빼고 나면은 반이 여기 공구리하고 토공에서 나오는 용어가, 그 다음에 터널에서 나옵니다. 예, 터널이 상당히 중요해요, 여러분들. 터널에서 용어가 보통 일 교시 용어에서 한 개 내지 두 개가 나요. 예, 그러면 여덟 개가 됐죠? 예, 그럼 나머지 다섯 개는 어디서 나느냐?
시공관리에서 한두 개가 나요. 시공관리에서 한 개 내지 두 개가 나. 그 다음에 느닷없이 가다가 연약지반 같은 데서 하나 날 수가 있고요. 예, 그 다음에 기타는 뭐냐면요. 기타는 전부 다 공법 문제인데 용어로 나오는 거예요. 예? 그걸 알고 계시라고. 순수 용어 문제는요. 공구리 다섯 개, 토공에서 두세 개, 터널에서 한두 개, 시공관리에서 한두 개 빼고 나머지 용어는 그럼 어디서 나느냐? 그래봐야 이거 아홉 개밖에 안 되는 거야. 예, 아홉 개밖에 안 돼. 여덟 개밖에 아홉 개야. 그럼 열세 개에서 여덟 개를 뺐다. 그럼 다섯 개에서 여섯 개는, 예? 다섯 개에서 여섯 개의 문제는요. 공법 문제인데 용어로 나는 거예요. 그게 뭐냐? Control blasting, line drilling, cushion blasting, pre-splitting. <clears throat> 그죠? 지난번에 어떤 미친놈이 느닷없이 일교시 용어에 방파제의 피해 원인, <laughs> 에프씨엠, 아이엘엠 이런 게 용어로 나잖아요. 베노토, 알씨디 이런 게 용어에 난다니까. 그래서 <clears throat> 보통 열세 개 용어 중에서 열 개를 골라야 되는데 열세 개 중에서 여덟 개는 순수 용어, 다섯 개는 공법 문제인데 여기로 가는 거야. 그럼 이건 별도로 할 게 없는 거예요. 예? 별도로 할 게 없고 순수 여덟 개는 이렇게 난다는 얘기. 예. 그죠? 예, 용어가 팔십오 회 때도 꽤 여러 개 났죠. 그죠? 예. 음, 용어, 공구리 열두 개가 났어요. 팔십오 회 때 공구리 문제가 이, 삼, 사 교시 다 합쳐가지고 열두 개가 났다니까요. 토공에서 오염시가 났죠. 그전에는 최대 건조밀도가 났죠. 그전에는 다짐도가 났죠. 예, 근데 기초에서는 부마찰력이 나죠. 부마찰력. 예, 기초에서 어쩌다 하나씩 나는 거야. 강물에 콩 나듯이. 그죠? 근데 이 기초, 기타 과목에서는요, 해봐야 한두 개밖에 없어요. 근데 이게 토공하고 공구리가 숫자가 많아. 어, 그래서 여러분들 머리가 좀 아픈 거예요. 그 똥똥아리 아주 심플한 거는 금방 때려보실 수 있는 거예요. 예? 이 일 교시 오는요, 여러분들이 동영상 집에서 보시는 분들은요, 일 교시 오 문제는 일주일에 아, 한 세 시간 내지 만약에 아, 한 다섯 시간 정도만 계속 들어도요, 용어는 그대로 머리에 박혀요. 용어는. 근데 용어 설명할 때 아주 진짜 폼나게 강의하거든요. 아주. 예? 공법보다 용어를 더 폼나게 강의합니다. 그러니까 용어는 이해를 못하면 암기가 안 돼요. 그죠? 생각보다 용어가 어렵습니다. 이, 삼, 사 교시보다. 왜? 이해가 안 되면 용어는 절대로 암기가 안 되거든. Boiling. 그러면 이해가 안 돼. 그럼 절대로 암기가 안 돼. Sounding. 무슨 소리가 나나? <laughs> 시험장에 갔는데 어떤 미친놈이 sounding이라는 거예요. 이 sounding이 소리가 난다는 뜻이거든요. Sound. Sound of music이란 말이잖아요. 예. 자식이 뭐 노래를 쓰라는 거야. 소리가 난다는 게 무슨 말이야? <laughs> 이러고 앉아서 안 되는 거예요. Sounding 그러면 이게 에스피티 에너지거든요. 에스피티의 에너지가 대표적인 아, sounding이거든요. 콘 관이 시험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문제가 시험 지났을 때 이걸 이제 설명할게요. 느닷없이 또 내면 이제 골치 아프니까. 오백십이 쪽에 에스피티 에너지 보정이 팔십오 대 났죠.
<clears throat> 오백십일 쪽에 에스피티 엔오치의 보정이라고 하는 문제가 이게 팔십오 회 때 나왔습니다. 예, 그래서 엔오치의 보정은요, 엔오 육십은 엔오 곱하기 씨엔 곱하기 씨엔엔 방송인데 엔원, 엔투, 엔쓰리, 엔포 이래가지고 뭐라고 있는지 모르지만 하여튼 좌우지간 이런 얄고진 게 이제, 예, 지난번에 한번 나섰죠. 에스피티 엔오치의 보정에 대해서 기술하시오. 이래가지고 팔십오 회 때 이게 한번 나섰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